자, 오늘의 시사평론가 리엘파트너스 이승기 변호사 함께합니다. 자, 이승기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어떻게 저 명절 준비는 어떻게 잘 하시고 계세요?
네, 특별히 제가 준비할 건 별로 없습니다. <laughs>
<laughs> 또 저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부모님 댁은 못 가시겠네요, 이번에.
아, 그래도 저라도 혼자 다녀오려고 합니다.
그래요. 잠시 또 다녀오시려고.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첫 번째 이슈부터 가볼까요?
예, 첫 번째 이슈는 여야 본격 단일화 시동 1대1 빅매치 유력입니다.
자, 지난주 그 서울시장 보궐선거를 두고 국민의힘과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를 중심으로 한 범야권 단일화 합의가 이루어진 소식 저희가 이제 전해드렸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범여권입니다. 더불어민주당과 열린민주당 간의 그 후보 단일화가 이제 합의됐다는 그런 소식인데, 어떤 내용입니까?
예, 지난 7일 그 서울시장 후보인 민주당 우상호 의원과 열린민주당 정봉주 전 의원이 당대당 통합을 전제로 해서 후보 단일화 합의에 뜻을 모았습니다.
예.
또 다른 민주당 후보인 이제 김영선 전 장관 역시 양당 통합과 후보 단일화 모두에 찬성한다고 밝혀서 이제 지도부 결정만 남은 사안인데 합당엔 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특히 범여권으로 분류되는 이 정의당이 김종철 전 대표의 성추행으로 서울과 부산시장 보궐선거에 후보를 내지 않기로 결정했는데요.
네.
그 여당 입장에서는 이 단일화가 오히려 손쉬워진 측면이 있는 겁니다.
박영선 아닌가요? 박영선?
예, 박영선 맞습니다.
박영선, <laughs> 제가 지금 김영선 이분이 누구지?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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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다가 <laughs> 실수했습니다.
해서 지금 검색하려다가. <laughs> 예. 자, 그나저나 그런데 이번 단일화 그 합의문을 보면은 민주당과 열린민주당의 합당이 이제 그 담겨 있는데, 이것은 그 합당이 아닌 토너먼트식 경선을 택한 범야권과는 좀 또 다른 방식이에요.
예, 아무래도 범야권의 경우에는 이 보수 야당인 국민의힘과 이 중도를 표방하는 국민의당 안철수 대표 간의 뭐 정치적 뿌리나 색깔도 다르다 보니까 이 합당을 해도 화학적 결합이 어려울 수 있다 보니 이제 합당까지는 서로 선을 긋고 있는 겁니다.
그러겠죠. 예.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 대선은 뭉쳐서 치르고 또 지방선거나 국회의원 선거는 이 각계전투로 치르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도 만약 대선이라면 뭐 표의 확장성을 위해 뭐 일단 합치고 보겠지만 이 지자체장 선거다 보니까 굳이 무리해서 합당까지는 추진하지 않는 걸로 보입니다.
예.
하지만 민주당과 <clears throat> 열린민주당은 뭐 애당초 뿌리 자체가 하나였다 보니까 뭐 합당을 해도 뭐 화학적 결합에는 문제가 없고요. 그동안 열린민주당 자체가 공개적으로 민주당의 위성 정당을 표방할 정도로 이 합당을 강력히 원해온 측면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민주당 입장에서는 이번 서울시장 선거 참패가 예를 들어 참패를 한다면 이제는 문재인 정부의 레임덕과 직결되고 또 1년 정도 남은 대권에도 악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이 선거 승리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네.
거기에 이제는 범야권이 하나로 뭉치는 상황이니까 지지층 결집을 위해서라도 그 합당을, 양당 간 합당을 적극 추진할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자, 야권도 이제 한번 살펴봐야 할 것 같은데요. 야권 후보 단일화를 위한 움직임, 지금 뭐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나요?
예. 제1야당 국민의힘에서는 이 나경원 전 의원과 오세훈 전 서울시장 간의 양강 구조가 있습니다.
예.
여기에 제3지대의 국민의당 안철수 대표와 무소속 금태섭 전 의원의 또 구도가 또 복병으로 떠오르고 있고요. 이 국민의힘은 본 경선을 거쳐 3월 4일 이제 최종 후보자를 선출할 예정이니 그때까지 얼마나 여론의 관심을 끌어모으냐가 관건으로 보이고요.
예.
이 제3지대의 안 대표와 금 전 의원은 이 3월 1일까지 일단 단일화를 완료하기로 큰 틀에서는 합의가 됐고, 이제 그때까지 이제 경선 일정과 토론회 등 이제 구체적인 실무 협의를 도출할 예정입니다.
예.
이 지금 판세를 보면 여권과 야권 모두 단일화가 유력한 상황인데요. 실제 단일화가 되면 사실상 이번 선거는 범여권과 범야권 단일 후보 간 1대1 빅매치가 되는 겁니다. 사상 그 어느 때보다도 이제 뜨거운 선거판이 벌어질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알겠습니다. 뭐 계속 매일매일 저희가 또 다룰 것 같습니다. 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예.
자, 다음 이슈 전해주시죠.
예, 다음 이슈는 성과급 돌직구 나 떨고 있니입니다.
자, 코로나19 사태로 소상공인 및 자영업자들의 경제가 어려운 상황에서 그 일부 대기업들은 오히려 그 지난해 대규모 수익을 냈다고 하는데 최근 성과급 지급을 두고 논란이 일고 있어요. 어떤 내용입니까?
예, 국내 기업들의 지난해 영업이익이 이제 공개되면서 경영 성과를 초과 달성했을 때 지급하는 이 성과급을 두고 기업별 그리고 업종별 희비가 엇갈리고 있는데요.
예.
지난해 코로나19 사태로 인해 이제 극심한 불황에 시달린 항공이나 여행, 철강과 같은 업체들은 당장 회사 존폐를 걱정하는 상황인데요. 그에 반해 최대 수혜를 입은 전자업계를 중심으로 해서는 오히려 성과급 액수를 두고 얼마를 받냐, 얼마를 받아야 하냐, 이런 논란이 벌어지게 된 겁니다.
이번에 그 성과급 논란의 시작이 SK 하이닉스였죠?
예, 지난달 그 SK 하이닉스의 이제 입사 4년차 직원이 이 사내 성과급 지급에 대한 공지가 나간 뒤 이제 이석기 사장을 포함한 전 구성원들에게 이제 공개적으로 항의 이메일을 보냈고, 이를 계기로 본격적으로 불만이 쏟아져 나온 겁니다.
예, 예.
그 SK 하이닉스 직원들은 이 익명 게시판이나 온라인 커뮤니티 등을 통해서 회사가 지난해 실적보다 지난해 실적에서 영업이익이 훨씬 오른 5조 원을 달성을 했다, 올해는.
어,
그런데 성과급은 2019년과 같은 수준인 연봉의 20%를 지급하기로 했다라는 이 점을 지적하면서 이 경쟁사인 삼성전자의 절반도 되지 않는다라는 이제 불만이 터져나온 겁니다.
예, 예. 음,
심지어 경력자 채용을 시작한 다른 회사로의 이직을 시도하겠다라는 의견도 계속 이어졌는데요.
예,
그러자 이제 최태원 SK그룹 회장이 지난 1일 자신의 연봉 30억 원을 전액 반납하겠다고 선언하고 또 사장 명의의 사과문까지 발표가 됐습니다.
예.
그리고 노사협의를 통해 기본급의 200%에 해당하는 성과급을 또 추가로 지급하고 또 성과급 기준을 영업이익에 연동하겠다라고 밝히면서 논란이 일단락됐는데요. 결국 임직원들의 반발에 회사가 이제 백기를 든 그런 모양새가 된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번 그 성과급 논란이 다른 기업까지 확대가 되고 있는데 당장 그 SK그룹의 또 다른 핵심 계열사죠. 그 SK텔레콤에서도 같은 문제를 제기를 하면서 노조가 투쟁을 또 선언을 했어요.
예, SK텔레콤은 지난 3일 이제 주식으로 성과급을 지급했는데요. 2019년 대비해서 2020년에는 이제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 성장했는데 성과급이 오히려 줄어들었다라고 해서 노조가 공개적으로 이제 불만을 제기한 그런 상태입니다.
예, 예,
거기에 이제는 국내 최대 기업인 삼성전자 역시도요, 각 사업부별로 이제 성과급을 다르게 지급하는데, 이제 반도체 사업부에서는 이 삼성전자 전체 영업이익의 절반을 넘게 벌었는데 연봉의 47%가 성과급으로 결정됐고, 또 1조 5천억 원의 또 역대 최대 영업실적을 낸 이제 생활가전 사업부는 37%로 이제 성과급이 결정이 됐습니다.
예,
이 두 개가.
예,
그런데 이제 다른 사업부, 예를 들어 이제 스마트폰 부분이나 영상 디스플레이 부분 사업부의 경우에는 50%를 받게 됐는데 왜 여기보다 우리가 낫냐라고 해서 지급 기준 자체가 부당하다라는 이제 불만이 나온 겁니다.
음, 예,
일단 삼성전자 사원 대표 측이 최근 임금복리 후생협의 과정에서 이제 성과급의 산출 기준을 투명화해달라라고 해서 이제 성과급 체계 개선을 공식 요청한 상태라고 하니까 이 부분을 또 지켜봐야 될 것으로 보이고요.
예,
또 LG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LG화학의 또 성과급 잠정안이 연봉이 아닌 이제 기본급의 300에서 400% 기준으로 결정이 됐는데요.
예,
LG화학에서 분사한 LG 에너지 솔루션이 245%로 낮게 책정됐다고 해서 또 직원들의 반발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음,
일단 이 성과급은 이제 실적이나 기업 가치, 주가 등 이제 각 기업별로 산정 기준이 다 다르고요. 또 기업 재량에 따라 결정하고 있어서 외부에 공개가 되지 않습니다.
음,
그런데 최근 젊은 직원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SNS를 통해서 서로 정보를 교환하고 또 경쟁사나 또 다른 사업부랑 상호 비교가 즉석에서 이제 가능하게 된 겁니다.
예.
그리고 기업의 영업이익이나 이런 건 언제든 확인이 가능하니까 이제 성과급 지급 기준을 두고 이제 논란이 발생한 겁니다.
보통 그 성과급 하면은 과거에는 그냥 그 회사에서 주는 대로 받는 그런 인식이 강했잖아요. 이 성과급이라는 게 성과급.
예.
근데 이번 그 성과급 논란을 보면은 이제 그 우리나라 기업 문화도 정말 많이 변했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어떻게 보세요?
예, 우리 사회가 이제 공정이라는 가치를 중시 여기지 않습니까? 근데 특히 20대, 30대 혹은 40대 초반 이제 청년들이라고 하는데요.
예.
이걸 우리가 이제 MZ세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1980년대 초부터 2000년대 초까지 태어난 밀레니얼 세대, 그리고 1990년대 중반부터 2000년대 초반에 출생한 Z세대를 총칭해서 이제는 MZ세대라 그러는데요.
음. 음. 예.
뭐 디지털 환경에 좀 익숙하고요. 또 최신 트렌드와 또 남과 다른 자신의 개성을 추구하는 그런 특징을 보이는 MZ세대가 이제는 좀 이번 이제는 성과급 논쟁에서 가장 핵심이 됐는데요. 뭐 이 세대들은 이제 과거와 달리 정말 힘들게 공부해서 대학 가고 또 치열하게 경쟁해서 취업하고 또 취업해서는 결혼에 내 집 마련까지 정말 쉽지 않은 그런 사회에 살고 있는 그런 세대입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이 공정이라는 가치를 더 중시 여기는데요. 회사가 정당한 이익을 근로자에게 배분하지 않고 임의로 성과급을 결정하는 이 기존의 관행 자체가 바로 공정이 위배된다고 보는 겁니다.
예.
그리고 과거에는 이런 불만을 외부에 표출할 공간이 없었는데 지금은 SNS를 통해 언제든지 공론화가 가능하니까 또 이렇게 된 거고요.
예.
이번 성과급 논란 어쩌면 기업이 새로운 조직 문화를 만들어가는 일종의 성장통으로 그렇게 보이는데요. 앞으로 성과급과 관련돼서 자사의 수익뿐만이 아니라 동종업계 내지 뭐 계열사의 영업이익까지 고려한 합리적인 기준을 만들어두지 않는다면 향후에도 이번 논란, 이번 사태가 계속 반복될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예. 아니 근데 이제 그 말씀을 계속 듣고 있다 보니까 너무 부럽네요. 이쪽 그 이 회사들 다니는 사람들이.
<laughs> 예, 그러네요.
예, 요즘 같은 이 코로나 <laughs> 지금 상황에 성과급 가지고들 그냥 더 받으려고. 근데 이제 줄 건 줘야 되는 건 맞는데, 예, 뭐 부러운 건 부러운 겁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뭐 저 변호사계는 뭐 성과급 이런 거 없죠?
뭐 대형 로펌이나 아니면 일반 로펌들 같은 경우는 있겠죠. 근데 이제 개인 사무실 같은 경우는 어차피 뭐 자영업이니까요.
음,
그런 게 많지 않고요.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잘 들었고, 또 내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자, 시사평론가 리엘파트너스의 이승기 변호사와 함께 했습니다.